첫 번째 그림이 나를 아주 당혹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 첫 번째 그림 해석하다가 오늘 다 가버릴지도 몰라요. 이제 우리가 이제 이 공부를 하면서 진도를 얼마나 나갈지 모릅니다. 하루에 몇 페이지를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하루에 하나 가지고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또 시간이 가면서 어떻게 나갈지를 모릅니다. 진도를 나가는 것보다 몸으로 익히는 연습을 해야 돼요. 직접 여러분들이 해석해보고 찾아봐야 됩니다. 지금 여기 이제 첫 번째 페이지에 그림이 나오죠? 여러분 책에서도 나오죠? 뭔 그림이에요? 3중 4중으로 된 우주의 지배자, 그리고 창조자로 돼 있잖아요. 우주가 3중 4중으로 돼 있는데 창조자가 그 우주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맨 밑에 뭐예요? 불이 있죠. 보입니까? 그리고 그 위에 물이 있죠. 그래서 물과 불은 하늘에 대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하늘은 위에 있고 물과 불은 아래에 있는다든가 하는 이제 그런 개념인 거예요. 자, 이걸 보고 융이 지금 뭐라고 해석을 해놨을까요? 지금 이제 연금술이라고 하는 이 책, 이제 융 기본 저작지 5권에 들어가기 전이에요. 들어간 후로 이게 그림이 나온 겁니까? 지금 들어가기도 전에 지금 이 그림이 나온 것이죠. 그 어디를 찾아봐도 융의 그 그림 1에 대한 해석이 없어요. 나오지가 않아요. 오직 우리가 알 수 있는 힌트는 지금 이 딱 두 줄이에요. 3중 4중으로 나누어진 우주의 창조자 이 얘기하고 물과 불과 하늘이 이제 대조적인 측면으로 나온다 이겁니다. 이제 여기까지만 보면 이 그림은 무엇하고 연관된 그림 같아요? 자연스럽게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 보세요. 지금 내가 인터넷을 그렇게 뒤지고 영어로도 다 뒤져도 이 그림에 대한 해설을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찾아내기 전에 이제 AI 챗GPT라든가 바드를 이용해서 쓴 이제 이게 이제 찾아본 내용이 이제 이겁니다. 하나의 이제 가능성 있는 얘기를 제시해요. 또 얘들은 삼중 우주는 우주가 천상계, 지상계, 지옥계로 나누는 것을 가르칠 수 있다. 굉장히 이제 기독교적인 이제 종교적인 냄새가 나잖아요. 거기에 하나를 더한 사중 우주는 영적인 초월적인 영역을 첨가할 수 있을 거다. 조금 말이 안 맞긴 하지만 천상계가 초월적이고 영적인데 중복된다고 볼 수도 있지만 영역을 또 추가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개념은 소우주, 개인이 소우주라면 소우주는 대우주를 반영한다라고 하는 것은 연금술적인 관념을 반영하고 있다. 하늘에 대응하는 물과 불이라는 뜻은 뭐냐? 물은 종종 여성적이죠. 물은. 그리고 불은 남성적이고, 물은 달이고, 불은 해로 나타나죠. 그래서 물은 수용적이고 변화하는 측면을 나타내고, 불은 남성적이고 활동적이며 정화하는 측면을 나타내죠. 그래서 이 불의 상징이 태양이고, 태양의 상징이 연금술에서는 뭐를 쓰죠? 황으로, 그죠? 응? 유황으로 나타나죠. 이는 영적인 영역과 물질적인 영역 사이의 연결을 나타낸다. 대극적이면서 서로 상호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융심리학에서 삼중우주와 사중우주는 무의식의 표현으로 볼 수도 있다. 우리 안에 있는 거대한 집단 무의식인 것이죠. 그게 이제 어떤 우주하고도 같은 거예요. 무의식은 종종 어둡고 혼란스러운 것으로 묘사되지만 창의성과 영감의 원천이기도 하죠. 융의 집단 무의식 개념이 그렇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창조주는 정신의 중심 조직 원리인 셀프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셀프가, 융이 말하는 셀프가 하나님은 아닙니다. 융이 말하는 셀프가 하나님 이미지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뜻입니다. 하나님 이미지로 나타날 수도 있고, 부처님의 이미지로 나타날 수도 있고, 십자가의 이미지로 나타날 수도 있고, 만다라의 이미지로 나타날 수 있고, 거기 중에 하나인 거지 셀프가 하나님이 아닌데 자꾸 기독교인들은 융이 셀프를 하나님이라고 그랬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건 융심리학을 모르는 거야. 융심리학을 아주 나쁘게 폄하한 거야. 셀프하고 하나님은 전혀 다른 개념인 거예요. 셀프는 전체성인데 하나님이 전체성을 상징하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이미지로, 또 다른 문화권에서는 또 그들이 믿는 신의 이미지로, 또 온전한 만다라의 이미지로 그렇게 나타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셀프 자체가 곧 신은 아니다.
그래서 3중, 4중 우주의 통치자로서의 창조주라는 인용문은 우주는 광대하고 신비로운 것이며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다. 무한하다. 비온이 이제 무의식을 무한대로 확장을 시켰잖아요. 또한 창조주는 가장 어둡고 혼란스러운 곳에서도 항상 존재한다는 것을 암시한다. 이 바드, 이제 그 구글에 있는 그 AI가 바드잖아요. 이 바드는 기독교적인 측면에서 주로 이제 해석을 했고, 융심리하고 이제 연결지어서 이제 기본적인 내용과 연결지었어요. 별로 그럴 수 있겠다 정도지 이게 썩 마음에 드는 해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존에 떠도는 인터넷에서 떠도는 평범한 얘기를 그럴싸하게 꾸며놓은 것들이 AI예요. 그러니까 그 AI는 조금 하다 조금 써먹다 보면 재미 하나도 없어요. 깊이가 없거든요. 전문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아까 이제 우리가 이제 찾아본 내용들을 정리한 겁니다. 사각형의 각 구석에 있는 네 마리 새가 자유, 또 새라고 하는 게 자유를 의미하잖아요. 영성, 초월과 같은 다양한 측면을 상징할 수가 있죠. 그리고 새는 지상과 신의 영역을 연결해주는 그 매체가 되기도 하죠. 헤르메스죠. 그래서 그 메신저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꽃이 있죠. 그 중간에 연결해주는 꽃이 있는 이중사각형. 새와 꽃으로 이루어진 이중사각형은 남성적 원리, 즉 물질로 대변되는 남성적 원리와 여성적 원리, 영혼을 나란히 배치하여 대극의 연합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물질로 보는 것은 있지, 이제 어찌 보면은 그 꽃으로 또 볼 수도 있는데 물질이고, 또 이제 새는 영혼이라고 한다면 또 그렇고 반대로 또 볼 수도 있는 거고. 이는 신성한 결혼 또는 이성의 결합이라는 연금술적인 개념을 반영하고 있다. 그 원을 보면은요, 큰 원 안에 작은 원은 대우주 안에 소우주를 상징할 수 있고요. 첫 번째 원은 인간 경험과 영적인 여정의 다양한 측면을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혹은 연금술의 다양한 과정으로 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원재료에 해당이 되고 흙으로 대변되는 거예요. 흙은 감각적인 거죠. 감각을 대변하죠. 두 번째 원은 허공에 떨어지는 첫 번째 시련인 거예요. 두 번째 원에서 이제 허공에 떨어지는 두 어떤 이제 물체, 인간, 어떤 이제 인간처럼 보이는 그 생명체가 떨어지는 거죠. 그 악마처럼 보이는. 두 번째 원과 세 번째 원 사이에 물이 있죠. 그 이제 위에 경계가 물이 있는 거고, 감정이 있고, 맨 아래 세 번째 원 안에 불이 있어요. 그러니까 3 플러스 1로 원이 4개가 돼 있다. 세 개의 원인데 중복돼서 4개로 보일 수도 있는 거, 5개로 보일 수도 있는 거고, 6개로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4개로 보이는 것이죠. 물, 불, 공기로 떨어지는 인간은 다양한 변화의 단계, 어떤 자기 희생의 다양한 단계를 보여줄 수도 있다. 또 영적인 시련으로 볼 수도 있다.
그것을 꼭 융의 이제 그 정신기능으로 본다면 사고와 관련된 시련, 감정과 관련된 시련, 직관과 관련된 시련, 감각과 관련된 시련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떤 원재료인 네 원소, 흙, 물, 불, 공기, 이제 이런 차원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시련으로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물과 불의 원소는 연금술에서 물과 불의 존재는 중요하며 서로 상반되지만 보완적인 힘을 나타냅니다. 불은 연소시켜서 깨끗하게 만들죠. 정화와 변화를 상징해요. 되게 우리가 불 하면 열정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태워버리는 거거든요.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정화. 그리고 어쩌면 파괴예요. 파괴. 태워서 파괴해가지고 새로움을 창조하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불에는. 싹 쓸어버리는 것이죠. 물은 감정, 무의식, 영적인 재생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 이제 그 창조주 하나님은 전체성을 대변하는 맨 위에 신은 이 모든 과정을 창조하고 주재한다. 90% 이상은 내가 쓴 거고 챗GPT가 말을 좀 만들어줬습니다.